기모링. <laughs> 피터체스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이번만 어떻게 짜릿하게 한번 행운해봐? 는 아닌 것 같고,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거 애니 이성이었네. 행운이었잖아, 이거. 이거 알려줬어야지, 여러분이. 행운이 나올 거라고. 왜 말 안 했어? 아니, 이걸 꽁승을 버리네. 아니나 조정해도 순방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랜만에 피터님 영상 보는 거라. 왜 오랜만에 보셨어요? 루지강님 때문에 지금 조회수가 안 나오잖아. 왜 이제 왔어? 왜 버렸어? <laughs> 오늘 시비 컨셉인가요? 아이, 그냥 재밌으려고 하는 거지. 제가 어떻게 또 여러 번 더 시비를 겁니까, 제가 감히. 덱 전환해야 돼, 여기서. 너무 약해다. 얘도 빼도 되는데. 11일만 나오면 사명사수를 해서 이걸로 빌드업을 한번 해보죠. 나이스. 솔직히 이번 판 행운이었다. 인정. <laughs> 인정, 인정. 와, 그만 나와. 알았어, 미안해 행운. 내가 잘못했어. 알겠으니까 제발 좀 그만 나와줄래? 불 좀 꺼줄래? 이거 여러분 이번 판 약간 좀 꿀잼으로 가겠습니다. 저 지금 당장 세지기 위해서 블루, 루난, 쇼진 하고 이따 아이템 재조합기 해서 여기서 나온 대로 게임을 할게. 어때? 괜찮지 그거? 템 나오는 대로 덱을 맞춘다. 그 실력을 약간 보여드리는 그런 판. 어때? 나 빼들? 야, 어떻게 안 되냐? 야, 너 이거 먹어봐. 어떻게 좀 해봐. 지금부터 기도하죠? 오케이. <laughs> 제발 재조합기 좋은 거 나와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 어떡하지? 오? 아, 연은 또 나왔어. <laughs> 용용용용용용용. 얘가 한 번만 더 맞을까? 오케이, 여기 이길만 하다. 보여줘. 한 마리. 야, 요거 요거 요거. 바보야? 그거 못 잡아? 자, 모르겠습니다. 재조합기 그냥 쓸게요. 여기서 덱 꺾어버려. 돈이 없긴 하지만.
웃어? 웃어? 웃냐고. 안 돼. 재조합기 왜 썼어? 무슨 템이 나와도 실력으로 순방 보여주신다면서요. 오케이. 저 이제 집중합니다. 저 이제 제 풀 파워 나갈게요. 약간 힘 조절 좀 했는데. 자, 총검, 거학, 쇼진, 앞라인 주고, 스태틱, 자야 주고.
솔아 제발 한 번만 살려줘. 솔. 솔 한 번만 살려줘 제발. 잘할게 내가.
아, 이게 아닌데. 나무정령 소울하자 이거. 아, 나 사기주사 있잖아. 사기주사 왜 안 썼어? 아! 죽는. 하... 오케이, 찐막. 여러분 각오하세요. 행운 보여드립니다. 오케이. 아, 근데 여러분 나 행운 안 하고 싶어. 다이나 하면 안 돼요? 행운 암살자. 행운 암살자 하면 되잖아. 아니, 행운을 섞어서 쓰면 되잖아. 딴 거랑. 그치? 그거 맞지? 아, 일단 이걸로 빌드업을 할게. 빌드업하고 꺾으면 되잖아. 행운 연패 가서 먹어야지 찐 행운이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꼭 그렇게 안 해도 돼. 초반에 체력 관리하다가 행운 뽑으면 그때부터 행운하면 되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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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만 나와. <laughs> 재조합기. 그만 나와 이 사람아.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지금 돌려버리자, 재조합기. 아니, 그럼 저 진짜 망합니다, 선생님. 그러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이겼다. 어? 아! 유미야. 너가 거기서 눈치 없게 껴서 이걸 먹으면 어떻게 너가. <laughs> 아니, 이게 어떻게 너가 먹어서. 유미야. 진짜 어질어질하다. 아, 근데 우리 이거 행운하려면 탐켄치 이제 슬슬 사야 돼, 이제. <laughs> 선받자 이제 버리자. 안 돼, 안 돼. 아직은 안 돼. 40원. <laughs> 탐켄치 또 버림. 레전드. 아니, 탐켄치는 이따 또 떠. 이따 나오게 돼 있어. 걱정하지 마. 오케이. 6연승. 오케이. 좋아요. 다리우스. 오케이. 행운 나왔다. 자, 행운 천천히 갑니다. 행운. <laughs> 걔 행운 접으라고? 아니, 할 건데? 할 건데요? 잡아줘, 제발. 그렇지. 장갑 하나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생님들. 장갑 하나만 남겨주시면 규남님, 제발. 아! 자, 행운을 언제부터 받을 거냐면 바로 지금. 지금이 때야. 자, 이제부터 행운 열차 출발합니다. 난 믿고 있었다고. 졌다. 자, 이제는 져도 이겨도 오히려 좋아. 이겨도 좋아, 져도 좋아. 이겨도 좋아, 져도 좋아. 오케이, 행운 슬슬 붙는다. 슬슬 붙고 있고. 자, 팔아줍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행운? 어렵지 않아. 그냥 뽑으면 돼. 이렇게 하면 되는데 뭐가 그렇게 어렵다는 거지? 좋습니다. 세트. 일단 너 해. 거결. 자, 이겨도 좋아, 져도 좋아. 오히려 지는 게 낫죠. 행운 받고 있으니까 이제. 카테리나. 세주랑 탐켄치만 뜨면 돼. 이제 탐켄치 슬슬 뜰 때 됐다. 오? 탐켄치? 미안해.
탐켄치야, 내가 널 버려서 미안해. 켄치야. 켄치야. <laughs>
<laughs> 오, 오, 오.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자, 거길 너 하고. 아예 안 나온 줄 알았잖아. 왜 그래. 놀랬잖아. 자, 이제 한 번 정도만 이기면 이제 계속 그 뭐냐 행운골드 터트리면서 니코돔도 찾고. 근데 사람들 왜 이렇게 세냐 갑자기. 아니, 오케이, 인피복원 나이스 나이스. 자, 인피복원 여러분들이 시킨 거예요. 이렇게 하라고. 여기 생각해서 이렇게 배치를 하긴 했는데 너무 빡세 보이는데? 이자 챙겨. 아, 이거 배치 안 좋은데? 다리우스가 먼저 맞아서. 애니야, 나는 너를 항상 믿고 있었어. 알지? 애니야, 난 항상 제발. 호호호. 행운? 개꿀? 나는 항상 애니쿤을 믿고 있었어. 아니, 애니를 왜 안 믿어? 브라운 삼성 삼성 브라운 블루? 성배? 여기서 다리우스 삼성을 띄우는 사람이 있다면?
이길 수도? 다리 내놔봐. 다리스 내놔.
아니, 다리우스 어디 갔어? 아니, 아이템을, 아이, 성배 지크. 침착하게 하자고. 우리 여유 있어, 여유 있어. 좀 아프다, 이제 슬슬. 아니, 잠깐만. 다리우스 삼성을 안 찍어도 되잖아, 사실.
그냥 요네 이성 이런 걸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저 그냥 요네 이성 하면 안 돼요?
아니면 3일화 이런 거 하면 되잖아. 이런 걸로. 이런 걸로. 사막살자. 오...
에라이? 아! <laughs> 아니 이거 재조합기 맞아요? 템 복사하는 거 아니야? 재조합기 맞아? 그냥 템 복사하는 거잖아 이거는. 이건 재조합기가 아니야. 그냥 있는 템 복사하기 템이야. 복사하기 템이잖아 이거. 아니 탭을만 있는데 왜 또 줘? 이걸 왜 줘? 아니 뭐 하는 거냐고. 인피복원 또 왜 안 터져요? 아 제발. 제발. 모르겠다. 난 최선을 다했고 난 최선을 다했어. 사미라 보여줘. 약한데? 이거 유튜브에 올리실 거죠? 절대로 안 올리지. 이거 어떻게 올려? 이것도 소문난다고. 키키. 피터님 덱전환 보여준다면서 아무것도 못했쥬? 재조합기 있었는데 못 썼쥬? 딱 6등 딱이쥬? 이렇게 댓글 달을 거잖아요 여러분. 안 올려 안 올려. 몰라.